여기도 움직여봐. 뭐해, 메혁아 주혁아. 반응이 없으니까 재미가 없어. 뭐 나무에 걸쳐 있는 원숭이 같아. 주혁, 주혁, 주도 좋아하네. 주혁이. 여기도 좋아요. 주주주주아주주 지수 다음차례 기다리는거야? 또? 또 할거야? 우리 지수 또할거예요좀 네, 찍어줘요 g 어. 아블 아블 <laughs> 아블 재밌지뭐 <지우주? 웃음> 그렇게 앞으로 나와 있어? 공격형 Ding d i 지수야. 지수가 또 하고싶대요 아구 아 귀여워